외국계 학교 최초로 일본 선발 고교야구대회에 진출한 교토국제고등학교의 교가를 두고 일본 언론에서 시비를 걸고 있습니다. 일본의 방송사 엔에이치케이를 통해 전국에 생중계되는 고시엔 대회에서 동해로 시작하는 한국계 학교의 한국어 교가가 울려 퍼지게 될 예정입니다. 교토국제고등학교의 한국어 교가 가사 중 동해가 들어가는데 일본 정부는 동해를 일본해라고 주장하고 있어 일본 언론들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고시엔에서 교가를 부를 때 자막을 일본어로는 동쪽의 바다로 번역될 예정이라고 일본 매체가 보도했습니다. 교토국제고의 교가를 들어보면
동해 바다 건너서 야마토 강.
마이니치 방송이 제작하는 고시엔 중계 영상의 교토국제고 교가는 한글과 함께 일본어 번역 자막이 붙어 방송됩니다. 이를 두고 교도통신은 한글 가사에는 한국이 일본해의 호칭으로 주장하는 동해가 포함돼 있지만 일본어 번역은 동쪽의 바다라고 표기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마이니치 방송사 측은 가사는 저작물에 대한 수정 없이 일본 고교야구연맹이 제공한 것을 그대로 표기한다며 방송사는 동해 표기와 관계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교토국제고 가사에 등장하는 동해는 한반도 동쪽 바다를 지칭하는 고유명사인데 동쪽의 바다라는 보통명사로 번역하는 셈입니다. 교토국제고는 동해로 시작하는 한국어 교가 때문에 일본 우익의 공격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교토국제고 교장은 일본 우익이 홈페이지나 트위터 등을 통해 시비를 걸기도 한다고 말했으며 일본 정부가 인가한 정식 학교인데 동해를 일본해라고 부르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주장도 했습니다. 교토국제고의 교감도 학교 측으로서는 방송국의 의향에 따라 교가의 일본어 번역을 결정할 방침이라며 책임을 방송사 측으로 돌렸습니다. 한편 교토국제학원은 천구백사십칠 년 교토조선중학교로 시작해 천구백오십팔 년 학교법인 교토한국학원법인 설립을 승인받았고 천구백육십삼 년에는 고등부를 개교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창단된 교토국제고 야구부는 초기엔 야구 미경험자가 대부분이어서 고시엔 진출은 꿈도 꿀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교토국제고 야구부는 이천십육 년부터 지역대회 사 강에 진입하기 시작했고 이천십구 년 춘계 지역대회에서 우승하는 등 교토의 야구 명문고로 부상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